쌤이 시간 남을 때 디자인 한번 다시 해볼게. 자, 자, interaction, 상호작용이지. Of worker, 노동자. 뭐로부터의? 다른 문화적 배경 있죠. 그지? A와 B의 상호작용이거든. A와 with B. A와 B의 상호작용. 자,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으로부터의 노동자와 with the host, 주인이야. 그치? 주인, 주민이겠지? 그러니까 현지 주민이겠네. 자, 다른 문화적 배경으로부터의 노동자들과 현지 주민의 상호작용은 might increase. 증가시킨다. 생산성을 증가시킨대. 플러스. 뭐 때문에? 긍정적인 외부 효과 때문에. Externality, 외부 효과. Externality, 예, 빈칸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외부 효과 때문에. 뭐와 같은? 아, 지식이, 지식, 어, 지식 파급. 지식 파급과 같은 이 긍정적인 외부 효과 때문에 생산성을 증가시킬 거래. 그럼 정리해보자. 뭐와 뭐의 상호작용? 예를 들면 우리나라면 우리가 host population이지. 현지 주민. 플러스 누구냐면 예를 들면 파키스탄, 뭐 카자흐스탄, 터키 이런 데서 온 다른 문화의 배경을 가진 노동자들과의 상호작용 있죠. 이러한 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디에? 생산력에. 생산성에. 지식 파급이래. 자, 이게 뭔 말인지 보자. 이것은 is 오직 장점이래. 뭐뭐까지, 특정한 정도까지만 장점이래. 그럼 this가 가리키는 건 뭐가 장점이야? 다른 문화적 배경의 노동자들과 현지 주민의 상호작용이 있죠. 이러한 상호작용은 어느 정도까지만 장점이래. 그럼 when 뭐 했을 때? Variety of background. 아, 지식의 다양성이 너무 어때? 커. 너무 커. 그러면 fractionalization, 분열 있죠. 분열이 야기할 거야. 뭐를? 과도한 거래를, 거래값을. 뭐에 대해? For communication, 의사소통에.
컴마 있지, and it이지. 그리고 그것은 어 뭐 한대? 낮춘다. 생산성을 낮춘대요. 결국에는 어느 정도까지는 오케이. 오히려 좋아. 도움이 돼. 근데 그게 너무 간극이 벌어져? 그럼 오히려 생산성을 낮춘대. 그럼 문화적 다양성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적당히 있으면 좋지만 너무 크면은 좋지 않다 이거네. 과도한 거래값이 든대. 거래값이, 거래 비용이 든대. 자, 생각해봐. 이게 뭔 말이냐면, 자, 분열이 생겨. 그 분열이 뭐야? 터키 사람이랑 나랑 의사소통 잘 되니? 문화적 배경 너무 달라. 예를 들면 우리는 뭐 이런 거야. 미국 사람들 있잖아. 우리 같이 일할 때 우리는 우리가 시키는 입장이니까 이거 해 저거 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미국인들은 그거는 나를 존중하지 않는 행동이라 생각해. 예를 들면. 그럼 어때? 내가 대할 때 걔랑 막 간극이 너무 커지지. 왜냐면 서로 문화가 다르니까 이해하는 가치관이 다른 거야. 분열이 과도한 거래 비용을 만든대. 과도한 거래 비용이 뭐냐면 내가 걔랑 알잘딱깔센으로 딱딱 말하면 되지만 걔가 그럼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그 비용이 너무 커져. 이게 돈뿐만 아니라 이러한 내가 걔랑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교류할 수 있는 거래 비용이 너무 커지는 거야. 그럼 뭐해? 알잘딱깔센으로 딱딱 알아들으면 끝날 일인데 그럼 생산성이 올라가는데 걔가 그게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생산성이 오히려 낮아진다고. 그럼 그 위에 나와 있는 지식 파급과 같은 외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했잖아. 지식 파급은 뭐야? 예를 들면 터키에서는 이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내가 알지 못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도 걔네가 지식을 알려줄 수 있지. 이런 건 어느 정도 좋잖아. 근데 너무 간극으로 가다 보면 어때? 지식이 너무 다르고 배경이 너무 달라? 그러니까 생산성을 오히려 저하시킬 수 있다. 그러면 뭐가 있는 거야? 대조적인 측면이 있는 거네. 문화적 다양성에. 그럼 다양성은 not only but also. 자, 문화적 다양성은 노동시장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또한 영향을 끼친다. 뭐에? 질에. 뭐의 질? 삶의 질에. 어디서? 그 지역에서. 그래서 tolerant native population. tolerant는 뭐야? 관용적인. 관용적인이 뭐야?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지? 관용적인 원주민이지. 원주민은 가치 있게 여긴대요. multicultural. 다문화 도시나 지역을.
뭐 때문에? Because of increase in the range of avail- available goods and service. 뭐 때문에 얘들아? 증가 때문에. 뭐에? 범위에. 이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의 범위가 더 넓어지기 때문에 다문화 도시나 지역의 가치를 느낀대요. 그럼 정리해보면 얘가 뭐냐면 관용적인 원주민은 뭐냐면, 자, 생각해봐. 관용적인 건 다 받아들여. 터키 문화든 미국 문화든 중국 문화든 일본 문화 다 받아들여. 얘네들 이거 왜 좋아해? 우리나라에서 못하는 이용 가능한 굿즈, 상품이나 서비스를 내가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면서 받아들여 줄 수 있잖아. 맞아? 그러면 이용 가능한 굿즈나 서비스가 훨씬 더 많아지겠네? 왜? 다문화의 도시나 지역에 대해 가치 있게 느낀다면. 그럼 얘네들은 다른 문화를 존중하나요? 존중하죠. 존중하고 받아들이려고 하고 이거 이용해 보려고 하고 도움 받아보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용 가능한 상품이나 서비스가 많아져. 근데 반면에 다양성은 could be perceived, 인식될 수도 있어. 매력적이지 않은 특징으로. 만약에 원주민이 받아들인다면, 인식한다면 그것을 뭐라고? distortion이라고 받아들인다면. 뭐야? 왜곡이라고 받아들인다면. 마이너스지? of what? 뭐에 대해서? 전치사 목적어지? 뭐라고 여기는 거야? 그들이 여기는 거야. 뭐라고 여기는 거야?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 그들의 국가의, 나라의 이런 거지. 국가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왜곡으로 인식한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베트남 사람들이 어 한국 기술 좋아, 중국 기술 좋아. 어 우리가 더 받아들여서 우리는 더 강한 나라가 될 거야. 막 하면서 상품들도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만들어. 이건 걔네 어때? 관용적인 원주민이야. 맞아? 한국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가 와서 도움을 주고 이런 거를 걔네들은 유용하게 느낀단 말이야. 왜냐면 이용 가능한 굿즈나 서비스가 많아지니까. 이해갔어? 근데 반면에 뭐라고 여겨? 다양성이 매력적이지 않은 특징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이유가 뭐야? 그들이 뭐라고 여기냐면 국가의 정체성을 왜곡한다고 느낀다면. 한마디로 왜? 우리는 중국은 중국만의 문화가 있는데 너네가 왜? 이렇게 느끼면 어때? 도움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럼 측면이 아예 다른 거야. 그지? 여기까지 됐어? 그럼 그들은 심지어 뭐 할 거래? 그들은 누구야? 원주민이야. 심지어 discriminate, 차별한대요.
뭐에 맞서서? 다른 민족의 집단에 맞선대. 대 차별한대. 그리고 차별한다는 건 뭐야? 니네 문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니네 지식 됐어. 그들은 두려움을 느낄 거야. 그지? that 뒤를. 뭐를 두려워해? 사회적 갈등이 뭐 사이에? 다양한 외국 nationality 국적 사이에 갈등이 are imported. 유입하다야. 유입되는 걸 두려워해. 어디로? 그들의 인근으로 유입되는 것을 두려워할 수도 있다. 왜 이걸 무서워해? 유입되는 걸 왜 무서워하고 차별을 왜 해? 우리나라의 정체성이 흔들린다고 생각하니까. 그지? 예를 들면 중국. 얘들아, 중국은 유튜브도 못해. 그리고 걔네 인스타에 안에 샤오홍슈라는 앱이 따로 있어. 그거 왜 써? 우리는 인스타 미국 거지. 유튜브 미국 거잖아. 근데 어때? 우리나라 만들 수 있어? 아니, 다 그거 쓰잖아. 그러니까 어때? 아, 이런 게 있구나. 인스타도 있어요? 페북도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우리 어때? 받아들이지. 왜? 거기 그 나라가 줄 수 있는 지식을 이용해서 이용 가능한 굿즈나 서비스가 많아지잖아. 여기까지 됐어? 근데 반면에 중국 인스타 해? 유튜브 해? 안 해. 걔네들은 국가적인 정체성의 왜곡이라고 느낄 수 있어. 그러니까 그걸 차별을 해. 맞아? 다른 민족의 그룹에 차별을 해. 맞서서. 그리고 두려워해. 다른 외국의 국적 사이의 사회적 갈등이 유입될까봐. 이게 뭔 말이야? 괜히 미국과의 이런 갈등이 생길 수 있잖아. 미국과의 직접적인 갈등을 말하는 게 아니야. 다른 나라잖아, 다른 나라. 그러니까 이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인근으로 들어오는 게 두려워. 그러니까 뭘 해버려? 맞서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적 다양성 차이가 대조적인 측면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뭐가 옳다 아니다가 아니야. 이해갔어? 얘는 측면이 다른 거야. 자, 첫 번째는 상호작용이 있다고 했어. 얘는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했지. 얘는 그러면 긍정적인 측면이겠네? 근데 반면에 부정적인 측면도 있지. 부정적인 측면은 어디에 있어? 반면에 다양성은 매력적이지 않은 특징으로 여겨질 수 있어. 뭐 할 때? 국가의 정체성이 왜곡이라고 인식되어질 수 있대. 대조적인 측면이 둘 다 있는 거겠지.